여기가 150도잖아. 그럼 내가 이렇게 연장을 시켰을 때 그림이 조금 틀렸는데 다시 그리자. 여기가 120, 여기가 30. 얘들아, 그럼 여기도 얼마인 거야? 30인 거야. 근데 이 길이가 지금 4잖아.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수선해발을 떨궜을 때 여기가 2고 여기가 2루트 3이에요. 여기는 얼마였지? 4루트 3인가요? 됐어? 그 얘들아, 내가 식을 어떻게 세우는 거냐면 이 전체 넓이가 얘랑 얘를 더한 거랑 같다라고 식을 세울 거야. 그럼 전체 넓이는 얘들아 4루트 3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내가 구하고 있는 길이가 여기니까 내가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x에다가 사인 30도 라고 쓰고요. 하나 더, 이 친구는요 2분의 1 곱하기 4 루트 3 곱하기 x에다가 180에서 120을 뺀 사인 60도다 라고 식을 쓰는 거야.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해서 이 전체 넓이가 된다라고 식을 쓰는 거죠. 이해됐어? 유민이 됐어? 응, 해봐.